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신일 제빙기 SIM-R150BH는 가정과 업소 어디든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저소음 설계와 UV살균 기능으로 위생적이고 넉넉한 제빙량으로 편리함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책임질 제빙기. 초특가 키친에버 제빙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찾아왔어요. 54% 할인된 19만 9천원에 30kg의 풍성한 얼음을 가정이나 사무실, 카페에서 간편하게 시원함을 즐겨보세요. 3위입니다. 대웅모닝컴 미니 급속 제빙기. 놀라운 36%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단 86,900원에 1.4L의 얼음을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주코 다용도 가정용 급속 제빙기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간편하게 15kg 제빙이 가능하며 47% 놀라운 할인으로 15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함을 책임지는 포첸 미니 제빙기가 파격 할인. 39% 할인된 가격으로 쾌속 냉각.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간편하게 얼음을 즐기세요. 25년 최신형 제빙기를 특별한 가격에